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, 오늘은 엄청 오랜만이네요. 오늘은요, 또, 이번엔 또 쿠데타마를 한번 올려볼 건데요. 여기 동전 지갑하고, 제일 큰 사진, 공책, 여기 이렇게 쿠데타마 글씨, 이렇게 젓가락 달걀에서 부활한 날, 자는 거 이렇게 있는데요. 한번 가볼까요?
응.
이상한 소리 작정네요.
아니,
속에는 이렇게 돼 있는데 속에 말풍선이 있어요. 말풍선 이렇게 돼 있어요. 속에
일본말이어서 잘 못 알아듣겠어.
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 개새끼예요, 개새끼. 어. 표정은 이렇게 생겼고 귀도 있어요. 얘는. 참 신기하네. 손도 있고 다리는 섹시하게 꼬고 있어요. 뒷모습은 이래요. 단추 있고 뗄 수 있어요. 이렇게 밥도 있어요. 밥. 안녕 하고 있네요. 여기서. 여기도 젓가락이 이렇게 짚고 있고 대왕 사진은 다음에는 이 고리 한번 올려볼게요. 제가 이걸요 지금 배송을 시켰는데 아직 안 왔어요. 다음엔 올릴게요. 자고 있는 거, 글씨체, 공책인데 여기 앞에는 이렇게 집에 갈래 이렇게 돼 있고 그 뒤에는 아무것도 하기 싫어. 여기에는 이렇게 돼 있는데 가운데 봐야 나오나 봐요. 이렇게 등수 따위 난 상관없어.
응.
여기도 이렇게 돼 있고요.
점수가 얼마나 중요하니?
음료, 음료, 그리고 쿠데타마.
잘 가라.
네, 잠깐만요.
나도 갔다.
여기에 시멘트 같은 걸 쿠데타마 사진을 하나 깔고 쿠데타마 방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네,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해놓고 그러면요. 다음에 봐요.